친구들, 오늘 해볼 게임은 광기의 저택입니다. 납량 특집으로 준비했어요. 자, 준비부터 해볼게요. 모든 구성물을 일단 찾기 쉽게 잘 정리해놓은 게 준비의 전부야. 타일 요렇게 정리하면 좋겠죠? 토큰도 요렇게 정리하면 찾기 쉽지 않을까? 각종 카드도 이렇게 종류별로 정리해놓으면 돼요. 피겨도 게임 중간에 찾아야 되니까는 일단 찾기 쉽게 이렇게 종류별로 한쪽에 잘 모아놓고, 그리고 게임을 하기 위해 제일 필요한 거 광기의 저택 앱을 다운로드 받으세요. 광기의 저택 앱은 이런 이런 곳에 있습니다. 물론 무료고요. 자, 새 게임 누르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일단 오늘은 영원한 순환, 제일 쉬운 이걸로 합시다. 자, 이렇게 시작하면 여러분들 먼저 조사자를 골라야 하는데 하고 싶은 애를 고릅시다.
전 요릭하겠습니다.
설 감독님은 요릭하시고, 오케이, 리타형.
저 리타요.
오케이.
자기 캐릭터 피겨도 찾아보자. 그리고 캐릭터에 대해서 언급하자면은 여기 있는 뭐 힘하고 각 스탯에 대한 숫자가 있는데 이 캐릭터는 힘이 아주 세구나. 게임 중에 육체적인 데미지를 요만큼 받으면 작살나는 거고요. 정신적인 데미지를 요만큼 받으면 작살나는 거야. 좋았어. 여기까지 했으면은 자, 리타 형하고 윌리엄 요릭 선택했고요. 자, 그 다음에 조사자들은 다음 소지품을 나눠갖고 시나리오를 시작합니다. 앱이 시키는 대로 이렇게 시작 물품 놓고 여러분들이 이거 나눠 가지면 돼요. 그럼 다 나눴지? 그리고 각 조사자는 단서 2개로 시작합니다 라고 써있으니까 단서도 2개씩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넘길게요.
당신은 긴 하루 동안의 대면 조사를 마무리하고 사무실 의자에 쓰러지듯 걸터 앉았습니다.
일단은 프롤로그인데 밴더벨트 저택의 미스테리를 푸는 거예요.
부유한 신세가 조사부를 조사하고 있었죠.
여러분들은 밴더벨트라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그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몰라요.
아직 그 잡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때 전화가 울리.
자, 그러면은 일단 얘가 시키는 대로 하나하나 하나 놔봅시다. 현관복도, 타일 욕실, 타일 벽. 저기 복도라고 써있는 거 찾아보세요.
현관복도. 현관복도 찾았고요.
오케이, 현관복도 찾았어요. 요게 요 모양이고 얘가 요 모양이네.
타일. 네.
요렇게 이렇게고 여기에는 벽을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계속 누를게요. 자, 여기에 여러분들의 조사자 말을 놓읍시다. 이렇게. 여기에 작은 탁자가 있고 여기 뭐 수상한 물건이 있대. 여기로 가면 조사해 볼 수 있다네. 조사자 단계가 되면은 여러분들은 행동 2개를 할 수 있어. 한 사람이 행동 2개 하고 다음 사람이 행동 2개 한 다음에 여기 누르면 돼. 자, 해보자.
제가 멀리 갈 수 있으니까 저쪽으로
좋아.
목욕 쪽이시고.
갈게요.
저는 바로 옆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탐험. 이 너머에는 진짜 뭔가 시끄러운 거랑 뭔가 불길한 게 있는 건데 그래도 탐험.
무지성 탐험하겠습니다.
그래도 탄다.
식당 타일인가요? 아, 또 바로 찾았죠.
식당.
괴수가 머리를 돌려 당신을 바라봅니다. 화면에 같이 공포의 추격자 하나를 소환합니다.
끼우.
그 뒤 공포 2장을 받습니다.
공포의 추격자가 나타났어.
네.
시작부터.
그리고 공포 2장을 받으라고 하거든요. 아, 근데 공포 2장을 받기 전에 저항을 할 수 있대. 이쪽 능력치가 몇이세요?
아하. 의지죠?
의지죠?
4입니다.
4야? 그러면 4개 굴려보자.
네, 굴려서
4개 굴려서 만약에 2가 나오면 공포를 아무것도 안 맞아도 되고.
죽음의 다이스 롤!
진짜 죽음?
와, 진짜 죽었네?
하나는 해결했어. 하나는 해결했어. 그럼 공포 한 장만 받으면 되겠다. 근데 기본적으로 공포를 받을 때 이렇게 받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받아요. 여기 써 있는 거에 따라서 더 페널티를 받을 수도 있는데 뭐라 했냐?
네. 즉시 적용. 속박 상태에 걸립니다. 그 뒤 이 카드를 버립니다.
속박이 됐어. 차례가 끝날 때까지 못 움직이는 페널티를 받았어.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이 사람이 집사 유진이라네. 집사랑 대화하는 방법도 가서 토큰 클릭하면 돼요. 간단합니다. 원래 보통 여기서 막 누구는 데미지 몇을 입습니다라든가 뭐 괴물이 불어납니다라든가 온갖 더러운 일이 생겨야 돼.
오, 오호, 오호, 오호.
야, 이거 진짜 엔진 와서 다시 찍었으면 좋겠다, 씨. 자, 그런데 이 공포의 추격자 괴물이 범위 내에 있는 조사자 중에 힘이 제일 낮은 조사자를 향해서 3칸을 이동한대. 그 조사자를 향해서 3칸 이동할게. 여기까지 갈게요. 그리고 해당 조사자를 공격할게. 괴물이 공격합니다.
갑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민첩성으로 테스트를 하고 성공이 2 이상 나오면은 성공이다.
아하.
민첩성은 수치 몇이에요?
민첩성 3입니다.
과연,
가라! 죽음의 다이스 롤!
어?
오케이! 엘더 사인 2개.
사기꾼. 자, 그 뒤 당신과 이 괴물은 침실에서부터 한 칸 멀어지게 이동합니다. 자, 각 조사자는 범위 안에서 가장 공포 등급이 높은 괴물 하나를 대상으로 공포 체크를 해야 합니다. 공포 체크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눌러.
공포 체크를 해결하겠습니까?
공포를 3장 받습니다.
그리고 의지 마이너스 1로 저항하자. 의지가 몇이죠?
저 4인데요.
그럼 마이너스 1이니까 3개만 굴려서 저항해라.
가라! 죽음의 다이스 롤!
죽음의 다이스 롤이네. 일단 하나는 성공이고 저 돋보기는 단서 사용하면 성공으로 봐줄게요.
일단 맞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2대 맞는 거야.
네.
별일 없대?
즉시 적용. 뒷면 공포를 한 장 받습니다.
그리고 이걸
그 뒤 이 카드를 뒷면으로 뒤집습니다. 그럼 공포 2네요 이미.
2 받은 셈이지? 하나 더 받아라.
아하.
자,
즉시 적용. 뒷면 상처 1을 받습니다. 그 뒤 이 카드를
뒷면 상처 1을 받습니다. 오케이.
난리 났는데?
난리 났네. 기뻐해주세요. 이걸로 신화 단계가 끝났습니다.
네, 끝내주세요 빨리.
아,
저 근데 만약 여기서 이동을 하면은 도망갈 때 한 대 맞나요?
응. 못 이동해. 도망갈 때 한 대 맞을지 말지 체크할 거야.
아하, 그러면은 싸우겠습니다.
싸우겠습니까? 자, 공격 수단을 선택하십시오.
맨손으로 공격하겠습니다.
맨손으로 공격.
네.
좋아. 그러면 맨손으로 공격. 당신은 공중으로 뛰어올라 야수를 향해 발차기를 날립니다.
왜 하필 발차기지?
성공하면 체중을 싣고 발차기가 놈을 적중합니다. 괴물은 상처 3을 받습니다. 일단 민첩이 3이에요.
민첩이 3이니까요.
오케이.
다이스 3개 받고 다이스 롤!
자,
젠장.
아하.
돋보기도 안 나왔어. 이건 실패야. 괴물이 발차기를 피하는 바람에 당신은 다리로 땅바닥을 세게 찢습니다. 뒷면 상처 1을 받습니다. 여기서 이제 생각해봐. 이 띨띨한 동료를 내가 도우러 갈까?
뭘 줬어?
제가 얘 공격해서 없애드릴까요?
아니요. 일단 이동하시죠.
음,
아니면 저 구하러 와주시든가. <laughs>
그러면 도와드릴게요.
두 번째 행동으로 공격이야.
네, 전 둔기가 있습니다.
둔기로 때리고 싶어요?
네.
이거는 힘으로 테스트하고 2개 이상 나오면 성공이네. 자, 이렇게 이렇게.
막 던져도 성공이네.
성공이 3개가 나왔거든? 성공 3개에다가 무기 수치 이만큼 5만큼 때리고 후려쳤어.
아, 한 방에 오.
한 방에 5.
아, 한 방에 오.
이 괴물 버리자. 축하해.
갑자기 허무한데?
넘어갈게요. 바람도 불지 않게 이마에 흐르는 땀이 많았으면 즉시 왜 그래?
오.
와우.
이게 너무 럭키.
럭키.
이거 괴물이 없기 때문에 뭐 공포 체크나 이런 거 하나도 없었어요.
그럼 저는 바로 여기서 집사와 대화.
집사하고 말 걸까?
말 이거 행동 하나죠?
몰라. 여기서 무시한다라고 하면 행동 안 쓴 거고.
그래요? 그럼 무시하겠습니다.
아, 진짜 무시해? 오케이.
그럼 이동을 하고요.
이동을 하고 단도를 줍고, 그 단도 줍는 거 교환 행동을 한 거고, 이동은 한 칸까지 더해도 괜찮아.
단도를 줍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다시 일로 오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엔딩에는 해피엔딩이 있고 배드 엔딩이 있는데, 해피엔딩은 시나리오 시작할 때 어떤 조건이 있었어. 아마도 그 집주인을 찾는 게 열쇠가 될 거야.
저희는 파국인 것 같습니다.
집사한테 물어보지도 아니 근데 사실 크게 안 다쳤으니까 계속했으면은
<laughs> 집사 버리고 일로 달려온 거 진짜 대박.
잘했어. 아니야, 이게 나았을 수도 있어. 여기에는 이제 배드 엔딩이 있어요. 이쪽에 미치는 거 7개 받으면, 또는 이쪽에 상처 7개 받으면은 이 사람의 경우 요게 7개가 되면은 이제 그걸 부상이라고 해요.
네.
부상이라고 해서 이 상태를 받을 거야. 그 상태를 받는 대신에 요거는 한번 싹 치워줄게. 부상이 되면은 거기 써있는 내용대로 처리해야 되는데 행동을 하나밖에 못하게 돼.
행동을 하나밖에 못하고 거기서 또 이거를 추가로 7개를 받으면은 게임 오버인가요?
그때는 그 사람 탈락이야.
아하.
그리고 게임에서 탈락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그 다음 조사자 단계까지만 게임을 해요.
아, 그 강제 종료인가요?
아,
강제 종료예요. 그래서 그 조사자 단계는 일단 하고 그 다음까지도 할 수 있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조사자 탈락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누르면은 배드 엔딩 메시지가 나와.
막 위험해 보이는 동료를 구해줘야 되겠네요. 안 끝내고 싶으면.
그리고 그거랑 똑같이 이 정신적 피해도 이만큼까지 쌓이면은 그때 받아야 하는 상태 이상이 있는데 그 상태 이상이 바로 정신 이상이야.
정신 이상.
정신 이상을 받고 이걸 한번 싹 소모한 다음에 이제 다시 이것도 쌓으면 그때는 탈락이야.
음.
그러면은 여기에서 저장하고 나가기를 누르면은 이거 게임 내용 세이브할 수 있고 다음에 다시 타일 이렇게 깔아야 되긴 하지만 그 상태에서 다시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세이브 게임을 할 수 있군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한 4라운드 정도 했네. 야. 그리고 뭐 지금까지 죽은 사람도 없고 뭐 못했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죽어가는 사람은 있죠.